사람은 묻는다. 자아란 무엇인가? 생명이란 무엇인가? 우주란 무엇인가? 그 해답을 얻지 못한 채 사람은 죽는다. 그것이야말로 인간의 숙명. 사람은 묻는다. 어째서 싸우는 것인가? 어째서 죽이고 어째서 멸망하는 것인가? 그 해답을 얻지 못한 채 사람은 죽는다. 그것이야말로 인간의 행복.
이 절대적인 힘 앞에서 압도적인 공포와 절망 앞에 굴복하여라!
So what's God if not the spark that started life's my love, a stranger, sweet music, starry sky. Wonder, mystery, wherever my road goes, early wake ups in a moving home, scent of fresh mown grass in the morning sun, open theme park gates waiting for riding the day every day into sunset, finding the way back home.
터무니없고 무모하다고 비웃음을 살지언정 오기를 버텨나가는 싸움의 외계!
벽이 있으면 때려서 부시리! 길이 없다면 이 손으로 만들리라!
마음속의 마그마가 불꽃같이 타오르는
조절 합체! 그렌라간!
우리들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필살! 기가!
드리!
브레이크! 대그랜단 스페셜!
Wake up, dead boy, enter adventure land. Tricksters, magicians will show you all that's real. Careless jugglers, snake charmers by your tree. Magic of the moment, abracadabra. Riding the day every day into sunset, finding the way back home.
인과도 운명도 돌파하여
생명의 외침이 은하에 울려 퍼진다!
사람과 짐승의 두 갈래 길이 비틀려 얽혀가는 나선도
어제의 적과 운명을 뚫고서 내일로 향하는 길을 이 손으로 열리라!
운명 합체!
그렌라간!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마!
이것이 나선의 힘이냐고. 정말 대단하잖아. <laughs>
난 잊지 않아. 잊을까 보냐. 이 일 분 일 초를!
시간이든 공간이든 다윈 우주든 그런 건 내 알 바 아니야. 자신이 정한 길을 자신의 방식으로 뚫고 나간다. 그것이 우리 대그랜달이다. 하늘도 자원도 돌파하여
잡아내주마! 자신의 길에!
전원 돌파 그렌라간! 기억해둬라. 이 드릴은 우주의 바람구멍을 뚫고 그 구멍은 뒤를 잇는 자들의 길이 된다. 쓰러져간 자들의 소망과 뒤따라올 자들의 희망을, 그 두 마음을 일중나선에 싣고서 내일로 향하는 길을 뚫는다. 몇 번이라도 말해주지.
우리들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먹어라! 필살! 초! 천원 돌파! 기가! 드릴! 브레이크! 나의 드릴은 하늘을 뚫을 드릴이다!
그렇다면 이 우주 반드시 지켜다오.
당연하지. 인간은 그렇게 어리석지 않아.